네, 안녕하세요. 도강수쌤입니다. 오늘은 기본 정리의 마지막 시리즈 정수론의 기본 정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특별 강의, 우리가 배웠던 거 생각해보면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 fundamental theorem of Calculus, 또 대수학의 기본 정리 fundamental theorem of Algebra, 오늘 이제 마지막 기본 정리 fundamental theorem of Arithmetic, 그래서 산술의 기본 정리, 정수론의 기본 정리입니다. 오늘 거는 내용이 사실 좀 제일 쉽다 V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정수 n 이보다 같거나 큰 정수는 서로 다른 소인수 전체를 피원, 피투, 피케이까지라고 했을 때 n은 순서가 바뀐 것을 제외하면 본질적으로 단 한 가지의 방법으로 다음과 같이 소인수 분해된다 라는 겁니다. 여러분들이 이거 초, 중학교 때부터 많이 봐왔던 내용이고 이걸 우리가 그 표준 분해라고 하는데요. 이 증명은 유일 인수분해 정리의 따름일 뿐입니다. 그래서 오늘 증명이 왜 쉽다라고 말씀드리냐면 첫 번째로 고일에서 배웠던 귀류법을 사용할 것이고 그 다음에 수원에서 배웠던 수학적 귀납법을 사용할 거기 때문에 좀 익숙하게 보일 겁니다. 어, 사전 작업으로 제가 뭐 하나 말씀드릴 것이 어, A가 B의 약수다를 기호를 어떻게 쓸 거냐면 이렇게 씁니다. 귀찮아서요. 혹은 B는 A의 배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되는 거예요. 다음에 또 우리 WOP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. Well Ordering Principle인데 정수는 정렬된다라는 거죠. 정수 정렬성의 원리입니다. 그래서 그 정수는 제일 최소 원소를 뽑아낼 수 있는 거예요. S라는 녀석이 공집합이 아니면서 어, 자연수든 정수든 이렇게 부분집합이 있으면 자연수 부분집합일 때는 반드시 S의 최소 원소 M이라는 게 존재한다는 것이에요. 최소 원소. 이거는 뭐 제가 늘 자주 다뤄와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래도 처음 보시는 분 있으니까 한번 언급을 드리고 이거는 공리처럼 어, 받아들이고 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유일 인수분해 정리 갑니다. 딱 한 바닥이 오늘. 자, 첫 번째 정리부터 천천히 설명을 드릴게요. 정수 n이 이보다 같거나 클 때 어, 첫 번째 정리입니다. 정수 n은 유한개의 소수 피원, 피투, 피에스의 곱 n은 피원 곱하기 피투 곱하기 피에스 꼴로 소인수분해 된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모든 정수는 유한개의 소수의 곱으로 소인수분해 된다. 이걸 증명을 할 건데요. 그러면 우리가 증명이 잘 안 될 때는 그 고일에서 배웠던 귀류법이 짱입니다. 그래서 명제를 부정을 해보면 모든 정수가 그렇지 않으니까 이보다 같거나 큰 어떤 정수, 모든의 부정이잖아요. 어떤 정수는 유한개의 곱으로 표현되지 않는다라고 해보겠습니다.
영제의 부정이죠. 그럼 이제 모순 나오면 되는데, 그 말은 즉 어떤 정수 n은 무한개의 소수의 곱으로 표현된다고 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러한 정수가 일단 존재를 하니까, 그죠? 어떤 정수가 있다 했으니까 이러한 정수들을 다 모아오는 집합을 하나 만들 건데 걔를 우리가 S라고 할 겁니다. 그러면 당연히 지금 존재한다라고 우리가 귀류법 가정을 썼기 때문에 S는 공집합이 아니게 될 겁니다. 그러면 얘는 어쨌든 이보다 같거나 큰 자연수 집합이기 때문에, 자연수 부분 집합이기 때문에 더블유오피 자, 정수 자연수 정렬성 원리에 의해서 S에 속하는 가장 작은 양의 정수 M이 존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M을 우리가 이제 최소원이라고 이렇게 두는 겁니다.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이 M이라는 게 prime이었던 소수가 된다면, prime이 소수가 된다면 결국은 소수란 것은 그 자체 한 개로 소인수분해 된 거기 때문에 유한개로 소인수분해가 된 것이 되기 때문에 이 S의 정의를 만족하지 못하기 때문에 모순이 되는 거예요. 이해되시죠? 따라서 M은 합성수일 수밖에 없습니다. 즉 M은 A 곱하기 B 형태로 표현되고, 물론 뭐 순서는 A가 B보다 같거나 작다라고 하면 되겠죠. 그런 이러한 정수 에이비가 존재할 건데, 그런데 M이란 건 지금 이러한 집합에서의 최소성이잖아요. 그래서 M의 최소성 때문에 이 에이비 합성수이기 때문에 이 A하고 B라는 정수는 절대로 S의 원소는 될 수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M이 제일 작기 때문이에요. 따라서 이 에이비는 이제 유한개의 소수의 곱으로 표현될 수 있는 녀석들이에요. 이 S란 것은 무한개의 소수 곱으로 표현된 모든 녀석의 집합이니까요. 그래서 다음과 같이 K개와 L개로 소인수분해가 됩니다. A는 피원부터 피케이까지, B는 큐원부터 큐엘까지 이렇게 소인수분해가 될 겁니다. 그런데 이 M이라는 것은 애초에 우리 A 곱하기 B라고 했고, 이 에이비를 다시 표현해보면 피원 피케이까지 큐원 큐엘까지니까, 즉 이 M이라는 것은 K 더하기 L개, 즉 이 유한개로 소인수분해가 된다는 말이 되니까 S의 정의에 의해서 이 M이라는 것은 S의 원소에 들어가, 속하지 않습니다. S의 집합에 속하지 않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애초에 그러한 최소원을 S에서 뽑아왔고, 그런데 또 이 정의에 의해서 유한개로 표현되니까 모순이죠. 그래서 증명이 된 겁니다. 안 어렵죠? 재밌죠? 자, 이제 두 번째 정리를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정리는 밑에 우리 가려놓고 한번 봅시다. 이보다 같거나 큰 정수의 소인수분해는 본질적으로 단 한 가지뿐이다 라는 거예요. Unique Factorization Theorem입니다. 그래서 n이란 게 피원부터 피에스까지, 또 n이란 게 큐원부터 큐티까지라고 이렇게 소수의 곱으로 표현됐다면, 그러면 이 개수는 S하고 T가 같고, 그리고 얘는 순서만, 얘들하고 얘들은 그 순서만 다를 뿐이다 라는 거예요. 그래서 본질적으로는 하나밖에 없다라는 그런 뜻입니다. 그래서 순서만 다르다. 얘를 이제 증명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조금 어렵거든요. 어렵다기보다는 약간 헷갈려요. 그래서 천천히 설명드릴 테니까 한번 이해를 해보세요. 자, 일단 증명을 천천히 가보겠습니다.
자, n이 이일 때 n은 이는 소수이기 때문에 그냥 클리어, 자연 소수이기 때문에, 자연적으로 소수이기 때문에 성립을 합니다. 이제 수학적 귀납법을 사용할 텐데 강한 수학적 귀납법을 사용할 겁니다. 됐죠? 그래서 그 n이 이보다 클 때는요, n보다 작은 n 미만의 모든 정수 k에 대해서 일단은 이 이 번 정리는 성립한다라고 가정을 할 거예요. 됐죠? 이걸 우리가 강한 귀납법 가정이라고 합니다. 자, 그럼 이제부터 진행을 해볼 텐데, 이 일에 의해서, 우리 애초에 증명했던 일에 의해서 모든 정수 n은 유한개의 소수의 곱으로 인수분해 되기 때문에 어떤 s랑 t가 있어가지고 n이라는 게 이렇게 이렇게 이제 두 가지 가-, 어, 표현이 되, 된다고 볼 수 있겠죠. 그리고 지금 이제 어쨌든 이 가정 자체가 이렇게 두 개로 표현했기 때문에 두 개를 갖고 온 겁니다. 자, 그래서 얘를 n의 소인수분해라고 하겠습니다. n의 소인수분해. 자, 근데 t가 일일 때 이제 살펴보시면 케이스가 오른쪽에 t가 일이 되니까 큐원이 되죠. 그러면 이게 피원 곱하기 피투 곱하기 피에스까지니까 결국은 피원이 그 이 녀석 큐원의 약수가 된다는 거 맞죠? 다시 말하면 피원은 큐원을 나눕니다. 그런데 큐원이 소수고 피원도 소수거든요. 그런데 소수끼리 서로 나누어진다는 말은 이 소수가 일과 자기 자신밖에 약수를 갖지 않기 때문에 피원하고 큐원은 같을 수밖에 없겠죠. 여기까지 이해되시죠? 따라서 이 S도 지금 일이 될 수밖에 없고 티에스랑 T는 같다, 이렇게 클리어하게 처리가 되는 부분입니다. 이제 두 번째가 이제 좀 중요합니다. 이제 T가 이보다 같거나 크다라고 보게 되면 일단 큐원은 백 퍼센트 확보가 되죠. 그래서 어떤 Q 뭐 큐투까지만 있다고 봐도 결국 큐원 곱하기 큐투가 피원, 피투, 피에스까지 곱이니까 이 큐원이라는 녀석은 그 이 전체 n의 약수가 되는 거 맞죠? 그렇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일단은 큐원은 어, 이 두 개 이상이니까 이 피원, 피에스까지 즉 n의 약수가 되는 거 분명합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서 어, 어떤 피아이라는 소수가 있어가지고 큐원이 피아이의 약수 혹은 큐원이 피아이를 나눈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요게 조금 헷갈리시는데 이 이유를 밑에다가 적어놨습니다. 소수 P와 두 정수 에이비에 대해서 P가 에이비를 나누면 P가 A를 나누거나 또는 P가 B를 나눕니다. 이건 배타적인 형태인데요. 이 증명은 A, P가 에이비를 나누고 B가 A를 나누지 않, 않는다라고 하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 함으로써 증명을 할 수 있거든요. 동치명제인데, 그럼 P가 A를 나누지 않게 된다 하면 A하고 P는 이건 서로소란 뜻이에요. 서로소가 되기 때문에 어, P는 B를 나눌 수밖에 없습니다. 이것도 사실 정리인데요. 이 어떤 두 수의 곱을 나누게 되면, 그리고 이 두 개가 서로소가 되면은 나머지 나눌 수밖에 없다는 정리가 있고, 이거는 다음 기회에 어, 기회가 된다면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. 그렇게 어렵진 않거든요.
그래서 어쨌든 이 큐원이라는 것이 어떤 피아이를 나누, 나눌 수 있습니다. 그럼 아까 위에 있었던 의미와 같이 피아이도 소수고 큐아이도 소수고 서로서로 이제 약수의 관계를 갖기 때문에 큐원은 피아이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여기가 제일 어렵고 요거만 잘 이해하면 됩니다. 자, 따라서 필요하다면 이제 피원부터 피에스까지의 순서를 적당히 바꾸어 가지고 i를 일이라고 놓게 되면은 이제 큐원은 피원이 되겠죠. 그래서 피원, 피투, 피에스까지 또 n이란 것은 큐원, 큐투, 큐티까지 해서 어, 피원으로 이렇게 바꿔준 겁니다. 그렇게 되면 결국 이제 얘를 서로 소약 법칙, 소거 법칙을 쓸 수 있죠. 그래서 이렇게 착착 쳐낼 수 있는데 이것도 뭐 실제로는 엄격하게는 제가 뭐 공리책에서 다 이야기했지만 요거를 사용해야 돼요. 그죠? 요거를 사용해야 소약 법칙을 쓸 수 있는데 이거 이 정도는 이제 뭐 다 증명했으니까 받아들입시다. 그래서 약분이 되기 때문에 피투부터 피에스까지 곱은 큐투부터 큐티까지 곱이고 얘는 분명히 피원이 지금 약분됐기 때문에 날아갔기 때문에 절대로 n보다는 작게 되는 상태죠. 그래서 얘를 우리가 put k라고 둘 겁니다. 그러면 얘가 이제 드디어 귀납법 가정을 만족한 그런 어, 자연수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보다 같거나 크지만 n보다 작은 그러한 이러한 k를 만족하는 거죠. 얘들이 이 수, 이 수가. 그래서 귀납법 가정에 의하면 이 이가 항상 성립한다라고 했거든요. 따라서 지금 이 개수를 카운팅 해보면 이부터 s까지고 이부터 t까지니까 개수가 같다라는 게 어, n보다 작으면은 n보다 작은 모든 k에 대해서 이가 성립한다고 했기 때문에 귀납 가정을 써먹, 써먹게 되면은 어, 이 개수는 결국 에스 마이너스 일과 티 마이너스 일이 같다라는 것이고, 그 다음 이부터 s까지 q랑 p에 대해서 그 순서만 다르다라는 걸 이제 귀납법 가정을 써먹고 있는 거예요. 써먹었다. 그러면 이 양변에 일을 더하게 되면 결국 s는 t가 되는 거 맞죠? 그리고 피원, 피원을 다시, 피원과 큐원을 다시 집어넣어주면 결국 얘와 얘는 그 순서만이 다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으니까 귀납법에 의해서 증명이 성립을 하는 겁니다. 그러면 이제 이게 이, 이, 사, 이 상황에서 뭐 피원, 피투가 같을 수도 있으니까 이럴 때는 피원에 이원 뭐 제곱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할 수 있으니까 어, 표준 분해를 이제 할 수가 있는 것이고, 그래서 일 번과 이 번에 의해서 정수론의 기본 정리라는 걸 이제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한 번 더 이제 보시면 마지막으로 정수 n은 서, n의 서로 다른 소인수 전체가 피원부터 피케이일 때 n은 순서를 바뀐 것을 제외하면 본질적으로 다음 단 한 가지의 방법으로 다음과 같이 소인수분해 된다라는 거. 이게 이제 정수의 기본이다. 기본 정리다 라고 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 기본 정리 시리즈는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뭐 원론적이고 본질적인 거 파 들어간 거 좋아하니까 어, 근원 공부는 충분히 되셨을 거라고 어, 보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